Oh my god. 자, 사 번. Near my old office building. 자, near 가까이에 전치사야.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가 와야 돼. 저, 명사가 왔지. 명사 덩어리. 빌딩은 여기서는 동명사가 아니잖아. 그냥 건물이지. 그러니까 전치사 뒤에는 명사 덩어리가 왔다. 자, generous offer, generous offer 어디 있냐면은 여기 있어. of 중간에 놓고 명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자, 명사 덩어리, 명사 덩어리. of 중간에 놓고 명사와 명사를 묶자고 약속을 했었는데 아직도 기억을 못하지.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여기도 있어. 한 덩어리로 자꾸 보여야 된다 그랬어. 그래서 묶는 거를 항상 연습을 해보자 했는데 왜 해보자 했는지 기억 몰라. 해보던지 말던지. 음, 동격 관계야. Generous offer 하면은 후한 제안, 관대한 제안이잖아. 관대한 제안인데 어떤? 그러니까 무료로, a free, 무료로 구두를 닦아준대. Shoe를 shine하게 해준대. 응. 무료로 구두를 닦아준다는 아, 되게 후한 제안에 광고가 붙었는 거야. 그 다음 여기 with 나오는 부분이 있어. 음흠. 자, 전치사하고 명사를 항상 내가 함께 그 묶는 거를 연습하라고 했었는 게 전치사가 잘 보여야 돼. 보이는 사람 있고 안 보이는 사람 있겠지만은 본인 노력의 탓이다. 자, with 다음에 뭐가 왔냐면 명사가 오고 my shoes 왔지. 그 다음 looking ing가 왔어. with 목적어 현재 분사. Ing 있고 피피도 있지. 자, with 명사 분사 이거 내가 모의고사에 항상 이렇게 해석할 때 너네가 헷갈려 해서 이거는 모의고사에 매번 나왔었다. 그래서 해석할 때라도 기억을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문법상으로도 계속 나왔으니까 어떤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서술형으로 나오기도 하고 그랬었거든. 명사와 분사의 관계를 보고 능동관계면 ing를 하고 명사와 분사가 수동관계면 피피를 해라. 자, 근데 여기서는 my shoes가 look 보인다. 조금 흠집이 난 것처럼 보여. 내 신발이 그냥 흠집이 난 것처럼 보이는 거잖아. 그래서 능동관계야. 내 신발이 보인다. 어때 보여? Look은 자동사다. Look 자동사죠. 자동사는 수동이 없다. 그래서 능동만 존재. Ing 현재 분사.
음, 요 문법은 꼭 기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다음 문장에 보면은 I decide to avail. Avail 같은 경우 이용하던데 뒤에 oneself, myself 나오고 of 요 같이 avail oneself of 뭐뭐를 이용하다. 음, 한번 풀어봤으니까 이렇게 뭐 자국이 있을 거 아니야? 빨리빨리 나보다 빨리 찾겠지? 자, offer이라는 동사. Offer. 자, I offer. 난 제공해. 난 제공했어. 자, 구두 닦기가 끝난 후에 나는 제공을 했는데 뭐를 제공하다 이전에 팁을 제공했겠지. 어, 팁을 제공했는데 그 팁을 제공하기 이전에 이게 있잖아. 누구한테? I offer 제공했습니다. 누구에게? 그 구두를 닦는 a man에게 그 팁을 제공했습니다. 누구에게 뭐뭐를 제공하다. 몇 형식? 사형식. 누구에게 뭐뭐를 제공하다. 명사, 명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팁을 제공했는데 어떻게 했어? 그가 refused, 거절했어. Free was free. 아, 그는 뭐라고 했냐면, 아, 그냥 무료는 무료다. I climbed down. 나는 내려왔지. From the chair. 의자에서 그냥 내려왔어. Feeling. 여기서 feeling, 갑자기 feeling ing? 의자에서 내려왔어. 근데 느끼면서 내려온 거야. 어떻게 느끼면서 내려왔다 이렇게 나오겠지. Feel도 감각동사가 있었나 없었나? 감각동사는 몇 개? 오감. 오감 몇 형식? 이 형식. 자동사에서 오감. 오감은 무조건 뒤에 뭐가 와야 된다? 형용사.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그럼 아까 looking은요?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looking 아까 나왔지? 뒤에 형용사 있어 없어? 있어. 있어. 어디? 어때 보인다? 흠집이 난 것처럼 보인다. A little이 아니고 조금. Scuffed. 피피잖아. 분사는 분사는 기본적으로 품사가 형용사다. 자, 그래서 feeling.
뒤에 얘도 왔네. 피피로. 자, 그러면은 indebted, 어, 빚을 때, 신세를 졌대. 자, 그는 의자에서 내려왔는데 어, 정말 신세를 졌다고 느끼면서 의자에서 내려왔어요. 왜? 무료로 해줬잖아. 팁을 줬는데 거절했잖아. 자, How could this guy? 어, 어떻게 이 사람이 shine my shoes? 내 shoes를 이렇게 닦고 그냥 어떻게 and expect nothing. 아무것도 기대를 안 할 수가 있어? 라고 생각했는 거야.